어제 내드린 사주 실질 문제를 풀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사주는 약한데 기질이 강한 이유를 모두 설명하면 첫째, 갑목일간으로 장남, 리더 기질이 있어 강기질이 있습니다. 둘째, 사화식상이 강해 강기질이 됩니다. 마지막 일주가 갑진백호로 강기질이 됩니다. 이런 이유로 사주는 약하지만 강기질이 됩니다. 두 번째, 이 사주 여자복은 남자분이니 재성을 살펴봐야겠죠. 재성인 흙기운이 이 사주의 가장 강한 오행으로 사주가 약해지는 등 흉해졌습니다. 그러니 여자 흉이 있고 재성인 흙들이 많고 정, 편관 혼잡이 되어 여러 여자와 구설수입니다. 세 번째, 이분 이천이십오 년 운기는 이천이십오 년은 을사년으로 불기운이 강하게 들어온 해입니다. 사주에 강한 흙기운을 도와주어 좋지 않고 사주를 조열하게 해 사주의 귀중한 물을 말려버려 더욱 흉하게 하는 운입니다. 이렇게 실질 문제를 풀어봤고 다음 주 문제 내드리겠습니다. 다음 주 기본 사주 파악 문제는 여자분이시고 병화의 신금, 병신년 병화의 신금 병신월 임수의 신금 임신일 임수의 임목 임인시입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